할렐루야! 언제나 우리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 응답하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걸 정말 뼈저리게 깨닫고 또 경험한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은혜를 나눠보고 싶어요. 저는 이제, 이제 셀 리더를 세우는 저희 공동, 저희 셀 안에서요, 리더를 세우게 됐는데요. 제가 사실 이 리더를 세우는데, 어, 이분을 리더로 세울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좀 들었던 게 이분의 직장 때문에 그랬어요. 이제 리더의 조건이 있는데, 음, 리더가 되려면요, 이제 저희 셀 안에 셀 가족들이 좀 많이 있어야 되고, 주일 예배 드리고 소그룹 예배 드리시는 분이 열두 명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리더가 되실 분은 그 양육의 과정, 훈련의 과정을 이 년 과정인데 그걸 다 마쳐야 되고, 또 주일 성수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새벽 기도도 해야 되고 리더 모임에도 와야 되는데, 이분의 직장이 그 뭐지 백화점에서 일하시거든요. 백화점 물론, 어, 사업장을 운영하고 계신 거죠. 그런 분이시긴 한데 그래도 백화점 특성상 문을 완전히 닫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뭐였냐면 먼저 이분을 마음 가운데 주일 성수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문을 닫을 수는 없고 아르바이트를 세우, 생을 세우고는 이제 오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진짜 결단이 필요한 게 이분이 있는 거랑 아르바이트생이 있는 거랑 매출 차이가 커요. 특별히 백화점은 일요일 날 사람이 많이 오잖아요. 근데 본인이 안 가고 아르바이트생을 세운다는 건 정말 믿음 아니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고, 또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자신은 또 주의 성수를 하겠다는 이런 믿음으로 이분이 나오고 계시거든요. 진짜 너무 귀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꾸시더라고요. 그리고 리더 모임에도 아르바이트생을 또 세우고 또 나오고 계세요. 이분이 나와야 될 그 자리를 정말 아르바이트생을 세우고 나오고 계세요. 그러면서 리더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준비시켜 가시고, 요즘은 또 전도에도 막 또 전도의 은사가 있으신 분이거든요. 또 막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요. 또 새벽에도 조금씩 조금씩 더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세요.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너무 신기하죠. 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구나. 우리 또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고 복음으로 변화되는 거, 그것도 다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그 사람들 있죠. 또 예수님을 믿어야 될 사람, 더 성장해야 될 사람, 이 모든 것들이 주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